오늘 먹을 음식은 GS 도시락 투까스. 가격은 4,500원, 둘 중 하나가 1,800원, 둘 중 하나가 1,500원이에요. 소떡소떡이랑 그리고 순살치킨 준비했어요. 바로 보셔서 할게요. 일단 얘부터 먹어볼까요? 짜잔. 일단 돈가스 먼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은 약간 좀 굳어 보여요. 소떡소떡 소스와 함께 맛이 섞여서 더욱더 맛있어졌을 것 같아요. 이거 카레가 맛있나요? 카레 좀 기대된다. 개인적으로 편의점 돈가스는 좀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바삭하지가 않아가지고 마음이 아파. 젤리진이 구독 고마워요. 몬스터 주식회사에 부 닮으셨어요. 제가 몬스터 주식회사를 안 봐가지고. 피콜로의 더듬이 컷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좀 땀을 흘려가지고 삐삐 컷 한번 해봤습니다. 꼬지도 하나. 부가 영화에서 그 꼬마 여자아이로 나오나요? 제가 이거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약간 좀, 이거는 뭐라 그러지? 얘는 무슨 간장 양념 같은 그런 느낌? 아, 닭고기 돈가스네요. 아, 닭가슴살 돈가스. 딱 맛이 닭가슴살 돈가스예요. 카레 이렇게 찍어가지고 치킨가스 맛있어요. 근데 닭가슴살이라서 뭔가 좀 아쉬운 기분?
병진님 항상 행복한 밥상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편의점 도시락이 요즘에 진짜 잘 나와요. 맛있게. 제가 먹어본 투까스는 약간 반반이에요. 요즘 편의점 돈가스 양 많아가지고 이 정도면 충분해요. 김치 얹어가지고 밥은 적당히 잘 익은 것 같아요. 꼬들밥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잘 익은 밥? 그런 느낌? 휴게소에 지금 어떤 표정으로 <laughs> 댓글을 두 개 합쳐서 읽었다. 와. 휴게소에 갔는데 소떡소떡 들고 있는 사람 많더라고요. 소떡소떡이 맛있어요. 아, 이거 사실 소떡소떡 이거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후식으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떡과 소시지 같이 먹으면은 어우 정말 와, 이거는 뭐 GS 소떡소떡은 소스를 따로 주거든요. 끝내줘. 용사님 화면 전환했는데 왜 캐릭터 안 나와요? 캐릭터 나온 게 더 좋은가요? 일부러 이렇게 바꿔놨는데. 짜잔. 어? 이건 GS 순살튀김. 얘는 아까 전에 머스터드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머스터드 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더 뿌려줘요. 좀만 더 뿌릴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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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응? 아, 순살꼬지가 1500원, 소떡소떡이 1800원이군요. 역시 소스값 300원. 300원 주고 소스만 사고 싶네. 오오오오. 편의점 도시락 비위생적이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대형 프랜차이즈라서 위생에 좀 더 많이 신경을 쓸걸요? 그렇지 않을까? 투까스 개인적으로 닭가슴살은 약간 좀 퍽퍽한데 여기 있는 돈가스는 좋았어요. 도시락도 너무 비싸졌음. 예전에 3,000원대 할 때나 좋았는데 지금 그냥 국밥집 가서 500원 더 주고. 근데 요즘에 국밥이 6,000원이 넘어가요. 사실 6,000원인데도 먹기 힘든 것 같아요. 7,000원 시작? 진짜 그리고 또 막 브랜드 국밥집을 가면은 한 그릇에 8,000원이에요. 와. 요즘은 그냥 다 비싸. 맞다. 근데 콩나물 국밥은 좀 저렴해요. 순대국밥이랑 돼지국밥이랑 가격 같이 오르지 않나요? 참 마음이 그래.
생각해보니까 국밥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네. 언제 한번 날 잡아서 국밥 먹방도 해야겠어요. 우리 동네 김밥 천국 찌개 종류 4,000원씩 팔아요. 정말요? 와우. 제가 지금 쓰는 숟가락은 도시락을 사 먹으면 같이 오는 숟가락이에요. 이제 도시락 돌릴 때 실수로 같이 돌린 코울슬로. 어떠셔? 근데 학식도 좀 괜찮은 학식 가야 돼요. 학식이 이상한 학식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맞아. 진짜 학교마다 맛이 틀려가지고 인기 있는 곳이나 인기 있지 없는 곳은 없어. 그래도 편의점이 요 도시락 말고도 저는 예전에 이렇게 좀 한 번씩 먹었어요. 컵라면에 삼김. 양이 좀 적긴 한데 그때는 말라서 그런가 정장 느낌이었어요. 오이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입안이 전쟁터네.
2014년에 피콕 드실 때부터 봤어요. 피콕 진짜 옛날이다. 와. 아니야, 벌써 한 5년 흘렸네요. 맞네. 생각해보니까 2014년도에 제가 방송을 시작했군요. 2013년도 말쯤에 방송을 시작해서 2013년도 아마 11월인가 12월쯤에 방송을 시작했을 거예요. 그때 시작해서 이제 2018년도까지 4년 넘었네요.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요즘에 약간 베스트 포지션이에요. 먹방 끝, 바이바이.